그걸 유지하는 거는 내가 하는 마음가짐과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그런 행동가짐들이 유지가 되어야 태어날 때부터 내가 이승을 떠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무경남녀의 칠성도령입니다.
그 선생님이 이제 1년이라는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의 세계를 지내보시면서 수많은 분들이 지금 점을 봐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왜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딱 점 보러 들어오셨는데 진짜 아우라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죠.
네네. 당연히 있죠.
아, 진짜 이 사람은 운이 들어왔다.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뭐 복을 타고났다.
맞아요.
그런 분들이 있으실 텐데 왜 천운이라는 단어도 저희가 들어봤고 그리고 천복이라는 단어도 저희가 들어봤는데 이런 천운과 천복을 타고나시는 분들은 이 진짜 태어날 때부터 하늘에서 어떻게 보면 인생 살아가면서 하늘에 계신 조상님들이 작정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네네. 천운. 네. 네. 맞아요. 이게 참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천운을 타고났다, 천복을 타고났다. 물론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네.
그런 분들 보면 특별한 건 없어요.
오.
그냥 뭐, 그래, 뭐, 누가 뭐, 이거 괜찮다더라 하고 해봤는데 되는 분들도 있고, 뭔가 나 이거 해볼래 하고 선택을 했더니 그게 잘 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천운 천복, 뭐 똑같은 말이죠.
음. 음. 음.
똑같은 말인데, 이거를 복잡하게 들어가면은 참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크게 나눈다라고 하면은 아까 우리 피디님이 말씀하셨던 조상의 덕을 보는 사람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 어른들을 잘 모시고 어른들에게 항상 공덕을 쌓으시는 분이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집은 제사도 안 지내, 뭔가 어른들을 섬긴다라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형식만 취하고 있는 건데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쵸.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천운과 천복은 평생 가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되고 있는 만큼 언젠가는 그 기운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걸 염두에 주셔야 돼요.
계속 잘 될 수는 없다.
맞아요.
어,
천운 태어날 때부터 잘 된 사람들이 있어요.
네.
눈 떠보니 금수저, 눈 떠보니 다이아몬드 수저.
어, 제일 부러워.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부모가 이제 대를 물려줬었을 때 잘 된 사람들보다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본인 대해서 약간 끊기는 느낌?
맞아요.
음,
그런 것들이 왜 그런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또 반대로, 야, 쟤는 천운을 타고났어.
음, 네.
나는 참 지질이 운도 없지.
음,
부모 덕도 없고, 뭐 그렇다고 내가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없고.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이 뭔가 내가 하나의 이제 결정을 하고 하나의 움직임을 잡았을 때는 그렇게 부모 덕을 보고 조상 덕을 본 분들보다도 더 잘 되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천운을 타고났다라는 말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 천운이라는 게 굳이 태어났었을 때 내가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내가 30년, 40년 살아가다 보니까는 어느 순간 갑자기 천운이 튀었는지, 후자와 선자가 나뉜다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또 그럼 천운하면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뭐 대한민국 국민들 일주일의 행복이라 그래서 복권 구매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복권 당첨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뭐 와 진짜 저 사람은 무슨 복을 받았길래 무슨 천운을 받았길래 얘기하는데 이 복권 당첨되시는 분들은 진짜로 그런 운을 타고나신 분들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복권이라는 것 자체가 운이잖아요. 내가 상식적으로 계산해서 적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점을 보는 거와 똑같은 맥락인데, 그 운이라는 게 천운을 타고난 사람들이 당연히 뽑히겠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천운인지 악재인지를 잘 판단을 해야 돼요.
복권 당첨되면 당연히 네.
당연히 좋죠.
근데 악재일 수도 있다.
어우, 당연하죠.
음.
봐봐요. 자, 나한테 갑자기 큰 돈이 생겼어요.
네.
내가 빚이 뭐 2억 3억인데 1등 당첨돼서 한 10억을 받았어요.
네. 네. 네.
그러면 2억 3억을 털고도 나는 추가적으로 내가 집을 살 돈은 마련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서울이나 이런 도시권은 안 되겠지만, 반대로 내가 2억 3억의 빚이 생겼던 이유를 잘 생각해야 돼요.
네. 아.
그러면은 내가 7억에 내가 추가적인 내가 금전운이 들어왔어도 마이너스 3억이 또 안 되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천운이 들어온다, 천운이 들어왔는데 나는 지질이 복도 없다.
음. 음.
이거는 한 끗 차이예요. 한 끗 차이.
아, 네.
그걸 유지하는 거는 내가 하는 마음가짐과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그런 행동가짐들이 유지가 되어야 태어날 때부터 내가 이승을 떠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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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말씀드렸다시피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천운이라 함은 태어날 때부터 운을 타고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살아가다 보면은 그 천운이 튀어서 내가 금전이 튀인다거나 연애가 잘 된다거나 사업이 잘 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암이 크게 있었는데 그거를 빨리 발견을 해서 내가 그런 부분을 병세를 내가 완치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천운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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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운은 내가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음,
그래서 아까 예를 들었던 부모님의 덕을 보고 조상의 덕을 보고 부모 세대까지 내가 같이 있으면서 그 울타리 안에서 내가 복을 많이 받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내 세대가 왔었을 때 그 복을 유지하려고 하면은 내 마음가짐 또한 그 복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천운을 설명하기에는 참 많은 갑론을박이 있을 것 같은 내용이지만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네.
어떻게 내가 마음가짐을 가지고 받아들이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네.
줘도 못 먹는 사람들, 줬는데 다 뱉는 사람들, 결국은 내 행동가짐들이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만 명심하시면은 앞에 있는 사람이 백날 잘됐다, 배 아프다 아무 필요가 없어요.
네.
나 또한 그 운때가 지금 안 트였을 뿐이지 내일 당장 로또에 당첨될 수도 있는 것이고 내년에 당첨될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사업장이 지금은 안 되지만은 내년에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고 다음 달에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 나 또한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다라는 마음가짐만 가지신다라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혹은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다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격남녀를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지금 내가 운이 없다고 해서 평생 운이 없다라는 생각은 과감하게 버려주시길 바라고, 하루하루 내가 천운을 받고 살아간다는 마음가짐만 가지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당연히 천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까지 무격남녀의 칠성도령이었습니다.